오늘은 오랜만에 집에 와서 냉장고 털기를 했습니다. 소세지와 잘 익은 김치가 있어서 소세지 김치찌개를 해먹기로 했습니다. 일단 식용유를 약간 붓고 여러가지 재료를 넣어서 살살 볶아줍니다. 소세지는 코스트코에 파는 도이치 비엔나 소세지인데 나름 아주 맛이 있어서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소세지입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잘 익은 것 같네요. 이제 여기다 물을 부어줍니다. 청양고추와 마늘 다진 것도 넣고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저는 남자인데도 그릇 욕심이 있는지 코스트코에서 예쁜 프라이팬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앞으로 파스타 할 때 이 프라이팬을 사용하려고 하나 구입했습니다. 자, 이제 그릇에 담고 햇반을 하나 데워서 말아서 먹어봐야죠. 맛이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먹어봐요.
와, 도기태가 말한 둘이라는 게 니들 부부였어?
信念を曲げて。
오후에는 어머니께서 내과에 다녀오시길래 모시러 갔습니다.
그 뭔데?
좀 늦은 오후지만 식사를 안 하셨다 하시길래 뭐 드시고 싶으시냐 하니까 자주 가는 추어탕 집에 가자고 하셔서 추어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냥 사진 찍는 거지.
내 전화는 그 전기가 다 보는데 내 그래서 몰라.
여기는 경산시장 안 농협 안쪽에 있는 조그만한 청도 추어탕이라는 식당입니다.
나 하는 근데 와 돈이 와 한 달 넘으면 돈이 안 나.
어머님은 워낙 이 집 추어탕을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자주 같이 오는 데입니다.
그거 지금 뭐 이따 한참 있다 나온다.
청도 추어탕은 제가 근무하는 남원의 남원 추어탕하고는 끓이는 방식이 많이 좀 다릅니다.
김치볶음도 불고기 해가지고 8,800원에 두 개가 막 마음대로 갖다 먹고 하는.
거기는 얼큰하게 그렇게 끓이지만 여기는 시원하게 그렇게 끓입니다.
그래서 하나 친구 가가 전화 먹으니까 생각 먹어서
그 소면을 두 개 주시길래 제가 혼자서 다 말았습니다.
마음대로 갖다 먹고.
저는 남원 추어탕이나 청도 추어탕이나 두 가지 다 좋아합니다.
면이 아주 맛있습니다. 목에 술술 잘 넘어가네요. 김치 겉절이도 아주 맛깔나게 양념을 해서 먹을만 합니다. 기본 반찬은 간단하게 나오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먹을 수 있게 해주고 또 여기 자주 온다고 해서 좀 잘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가 배야.
수 있게 해주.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밥을 말았습니다. 국물 양을 많이 주셔가지고 밥을 말아도 아직까지 국물 양이 많네요.
그래, 안 먹고 자꾸. 아침에 배고프다. 요새하고, 요즘 하고
양을
이거 시대가 딱
오랜만에 막내 아들 만났다고 어머니께서는 뭐라고 뭐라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제가 자세히 잘 알아듣지는 잘 못하겠습니다. 만났다고
나를 현재 위로 올려, 먼저 위로 올려. 이게 이렇게 또 위로 맞도 못 잤다 고쳐서.
밥은 제대로 먹나 그래.
어머니께서 배가 고프셨는지 잘 드시네요.
아침은 아무도 나중에 뭐 회사가 먹고 저녁에 뭐 사가 먹을 때도 있고 닭고기 먹으면 뭐 밥 먹나 내가. 셉 이거 힘주고 셉 때문에.
아, 어머니께서 완추하셨습니다. 저는 국물을 조금 남겼습니다.
개판되고 그 싸.
칠곡으로 돌아오는 길에 시지에서 친한 친구를 만나 조그마한 카페에 가서 딸기 스무디를 한 잔씩 했습니다. 아주 맛있군요.
맨 청동 그거 같거든.
를 만나.
친구 맨 그.